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은 레전드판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자, 어제 미리 녹화를 한 건데 어제 녹화한 거다 보니까 엽서를 못 읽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제가 정리를 해서 전부 다 읽겠습니다. 아무튼 랭크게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랭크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가자. 어? 접선?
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
으아! 더글끝 나왔다. 자, 어떤 직업을 얻을지. 경찰이네. 오케이, 가자. 자, 칠, 칠마 경크 딱 대라잉. 자, 자, 어린이 도굴 동심의 세계로 Let's go! 자, 가자. 어떤 직업을 얻을까? 으아! 어? 정치. 도굴이라고 하지마. 정치라고 해. 야, 마녀야? 마녀 하면 내가 또 잘 쏘지. 잠깐, 뭐야? 쓰리경이지? 야, 왜 쓰리경이야? 야, 시민 하나 이상해. 칠확이면 사칠. 아, 내가 봤을 땐 야, 사칠 연인이야. 야, 사칠 연인이야. 이거 연인판이야. 어, 도굴 연인, 연인이야. 어, 일 고고.
연인이야. 무조건 연인이야. 삼 이노마비니까 자, 이 진이고 오가 뭐야 그러면? 아, 아 맞다. 오도 경찰이라고 했지. 자, 다찬. 야! 왜 확성이야? 조졌다. 야, 왜 확성이냐고! 야, 그럼 경찰은 당연히 이 잡아야지. 와, 여기서 이를. 아니. 아, 이거 오 마피아잖아.
짜증나는군.
오, 너는 생, 진짜. 오케이, 유언 삼.
어이가 없.
몰라, 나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야, 그러면 삼이 진짜 마피아네? 삼이 팅경크를 낸, 아, 아니구나. 잠깐만, 삼이 이놈합 냈지. 찍경크 잘 들어갔네. 찍농맙. 야, 오를 잡고 여기서 킬만 내. 제발, 제발 킬만 내자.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근데 킬을 또 내야 돼. 아, 여기서 킬을 냈으면 다음에, 아, 좀 편안했을 텐데 킬을 안 내가지고. 아, 제발. 어? 제발 킬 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자, 그건 인정. 아, 일을 진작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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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렇게 두 손 모아서 빌게. 야, 킬 좀 내자. 아, 나 진짜 여기서 점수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아, 킬베 장애인이라면서 아까 힐 터졌잖아. 제발, 제발. 우와! 미쳤어. 무조건. 야, 대박이다. 와, 진짜 대박이었어. 와, 진짜. 그렇지, 이거야. 와, 나 참네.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엥? 이렇게 두 손 모아서 빌었는데 삼십 점밖에 안 줬네? 참네. 다음 게임 갑시다. <laughs> 다음 게임. 어, let's go! 자, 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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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굴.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 마피아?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어, 칠 건, 나. 아, 육만 내라니까 뭐 하는 거야? 하, 참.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잠깐만. 무조건. 누가 봐도 육 진경인데. 아, 참네. 사팔, 근, 사팔 대립이긴 한데, 내가 봤을 땐 육피 김, 누가 봐도. 아, 이거 삼 갈게. 누가 봐도 삼 마피아. 사, 의사 무조건. 보조는, 어, 이 저 팔 가망. 찬성해.
오늘 밤에 너를 초.
사 쏴. 사 뭔가 있어. 제발 안돼 안돼. 진짜 진짜 사 잡아야 돼. 힐 나면 안돼.
이누맙이라고요? 육. 아, 잠만. 아, 나 오 맞지? 이 저거 팔 퍼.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어제 아니 누가 봐도 <laughs> 진짜. 오케이, 칠 가자. 칠 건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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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와, 이거를 이겼어. 아, 삼아 육맘 내야지. 괜찮아. 어, 이기면 돼. 자, 여기서 그냥 이 쏠게. 팔 보조야. 어쩔 수가 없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
사는 보조티가 전혀 안 났습니다. 진짜 기자였어. 누가 봐도 기자였어. 왜냐하면 팔풍 칠 한다는 거는 팔이 과학자여서 자기 이제 죽겠다는 거야. 안전하게 칠을 잡고 어, 이를 잡으면 끝나지. 자, 땅! 이렇게 해서 마피아 이겼습니다. 와우! 아, 진짜 힘들었다 근데. 자, <laughs> 진이 다 빠진다. 진이 다 빠져. 하도 마피아만 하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한 판 해봤고, 자, 다음 게임 바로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가자.
빨리 처리하지.
진실을 밝혀내겠어.
어? 이번에 경찰 나왔다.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잠깐만, 사가 마피아지. 삼 맙?
빨리 처리하지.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뭐야 이거? 야, 무조건 이겼다. 이 의상가 보다. 야, 사맙 팔맙이야. 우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어? 어, 야야야 야, 안돼. 아, 사맙 팔맙이라고. 사맙 팔맙, 사맙 팔맙, 사맙 팔맙, 사맙 팔맙. 어떻게 하면 빨치게? 야, 이거 빨치기 어렵다. 으아, 야, 이거 안돼. 아, 진짜 큰일 났다. 삼 유사당? 아, 영매가 없어. 도굴경 맞고. 아, 칠, 쟤 과학자 같거든? <laughs> 누가 봐도 과학자잖아. 어? 야! 연인인가 본데? 아니, 아니야. 연인이라기에는 아니야, 연인일 수가 없는 게, 왜냐하면 도굴에다가 사탐이잖아. 근데 사탐이 칠 노선이라고 했어. 만약에 칠 노선을 맞췄다는 거는 스파이밖에 없어. 이가 스파이가 아닌 이상 연인은 아니야. 연인은 아니거든? 오케이, 오더 팔 고, 잘했어. 이, 자, 오, 좋았어. 얘 군인이었네? 경크마, 경크 맞고 당연히 자일해야지. 의사 죽으면 안 되니까. 잠깐만. 아, 근데 칠 도대체 뭐야? 뭐 하는 사람이야?
잠깐만. 나이스! 자, 일단 힐 났어. 연인이라는 거야? 뭐야? 뭐, 뭐야? 이 과자 얘네 연인인가봐. 아, 아 그럼 의사가 없잖아. 건달. 아니 진짜 나 칠 직업을 모르겠어. 아, 왜 이렇게 어렵지? 잠깐만 잠깐만. 삼 의사당. 삼 의사당? 뭐야, 뭐라고 친 거야? 자, 사 마피아거든? 나 얘 직업을 아직까지 모르겠어. 뭐야? 아, 얘가 사탐이야. 근데 왜 삼손 사라고 했어? 자일이라고 했는데? 와, 저 아무튼 야, 이겼어. 아, 나 진짜 쌍경을 냈는데 지는. 자, 이렇게 해서 랭크게임 세 판 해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약속이 있어서 어제 미리 녹화해 놓은 거 올렸습니다. 그래서 엽서는 내일 제가 전부 읽겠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